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이제 한상이라는 음식점에 왔어요. 예, 여기 한상이라고 오늘 발렌타인데이라 가지고 저희 가족 다 왔습니다. 예, 그런 한상 뭐 파는지 한번 보자고요. 예, 한상은 여기 예, 이렇게 예, 그냥 한국 음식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예, 한국 음식 그냥 파는 곳이고요. 예, 여기 저는 처음 와봤고, 여기는 이제 소스몰의 안에 있는 예, 그런 음식점인데, 한국 음식점인데 요렇게 이제 가격이 뭐, 네, 괜찮습니다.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뭐 그렇게 싸지도 않은, 예, 적당한 가격에 음식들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예, 저희는 오늘 무엇을 먹을까 이렇게 보니까, 아, 여기 뭐 부대전골, 예, 부대찌개인가, 예, 부대찌개 가보죠. 예, 부대찌개가 오십삼 불이에요. 아, 좀 비싸긴 하네요, 여기. 예, 뭐 어쨌든 뭐 요런, 예, 도시락들도 이렇게 팔고, 예, 저희는 여기 매운 돼지 불고기 도시락 요거 하나랑, 예, 여기 엘에이 갈비, 예, 요거 하나랑, 예, 갈비탕 하나 이렇게 시켜서 먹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네, 예. 메뉴 보는 게 또 재밌지 않습니까? 예, 메뉴 요렇게 있고요. 이렇게 술도 이렇게 팔고 있네. 예, 술도 이렇게 팔고 있고, 예, 이렇게 딱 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따뜻한 보리차나 이게 차가운 물 이렇게 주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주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문을. 예, 지금 방금 요렇게 이제 반찬이 먼저 왔네요. 예, 반찬 요렇게 밥이랑, 예, 김치, 샐러드, 예, 오이김치, 어, 요거 무로 만든, 예, 무장아찌 같은 거 있고, 여기에 콩나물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예, 감자국도 이렇게 줍니다. 예, 감자국도 주고요. 그리고, 예, 이 안에는 이렇게 맛있게 지금, 예, 밥만 먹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방금 요거 돼지 불고기 백반 여기 이렇게 도시락이 왔습니다. 예. 아, 여기 돼지 불고기 이렇게 있고요. 예, 맛있게 생겼네요. 예, 맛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요거, 어, 요 도시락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마늘, 요거 마늘줄기, 예, 요것도 있고요. 예, 이 안에 코 파고 있네요. <laughs> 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갈비가 나왔습니다. 갈비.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갈비. 예, 애들 제일 좋아하는 갈비 나왔고요. 예, 이 안에 신났고요. <laughs> 아, 그리고 요거, 예, 돼지불고기. 돼지불고기, 음, 음, 별로 안 매워요. 예, 별로 안 맵고요. 여기 이렇게 샐러드도 있고요.
이거 먼저 주고
음, 음, 아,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니 굉장히 맛있네요. 그리고 음, 김치가 진짜 맛있네요. 음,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갈비탕이 또 왔습니다. 예, 오, 갈비 하나 큰 거 하나, 두 개, 세 개. 오, 많이 들었네, 고기. 예, 갈비탕 이렇게 크게 많이 들었고요. 예, 엘에이 갈비 있고. 예, 맛있어? 아, 여기 반찬이 깔끔하니 맛있네요. 음.
Mama, I want more wood.
근데 돼지불고기는 음, 그렇게 맵지는 않습니다. 아, 매운 돼지불고기인데, 음, 맛은 굉장히 맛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별로, 뭐 그닥, 예, 그닥. 그 돼지불고기가 간이 굉장히 삼삼하게 돼 있어요. 예, 삼삼해가지고 뭐 그렇게 짜지가 않아요. 예, 짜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이한이, 에, 가, 갈비 먹어, 갈비. 이한이. 오, 엘에이 갈비.
I want my tissue, Mama.
그리고 이렇게, 네, 감자국도 줘요. 감자국. 감자국은 맛있긴 한데, 네, 조금 짭니다. 네, 조금 짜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I want to put it a little bit.
네, 김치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굴이 들어갔나? 예, 엄청나게 시원한 맛을 내는 김치고요. 네, 근데 돼지불고기는, 어, 너무 간이 좀 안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예, 맛은 있는데 너무 좀 건강한 맛, 예, 삼삼합니다. 엘에이 갈비도 한번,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 갈비.
Mm.
음. 네, 이한이, 네, 엘에이 갈비 먹습니다. 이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It's too hot.
아, 그럼 좀 놔둬. 예. 오.
Mm. Mm.
오, 엄청 맛있게 먹네.
It's so good.
밥도, 그렇지. 그렇지.
Mm.
<laughs> 오, 이한이 갈비탕도. 오.
That's good.
이한이 오늘 엄청 갈비만 먹네. You like it?
Mm-hmm. But look, I ate it clean.
오, good job, 이한.
야, 이거 뜯어서 먹어볼래? 봐.
음, 갈비. 우와.
음.
우와.
음.
와, 얘는 엄청 잘 먹는다.
I did the bone for a dog.
<laughs>
Yeah.
우와. Facial expression 해줘야지. 음. <laughs> 음.
But I don't like this part.
네, 이거는 이제 갈비탕에 있는, 네, 갈비. 음, 고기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clears throat>
어쩐 건데?
와, 갈비가 엄청나게 부드러워가지고 갈비탕 고기가 엄청 맛있네요. 기가 막히네요.
I don't really like the salad dressing. Full now.
네, 김치.
Amma, don't eat this. Oh, I choke it. Seriously, don't eat it. Oma, don't eat this, okay?
안 먹어, 이하나.
That side. Because
고기가 너무 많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최대지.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저희 엄청나게 맛있게 음식을 잘 먹었고요. 여기 한상, 예, 한상에서 와서 잘 먹었고요. 이렇게 다 먹으니까 이렇게, 예, 식혜도 줍니다. 예, 식혜도, 어, 맛있는 얼음 동동 띄운, 예, 식혜도 주고요. 예, 마스크 있어서 지금 못 먹고, 예, 마스크 빨리 해야 되네요. 오, 예, 좋네요. 예, 디저트로 이렇게 식혜도 주고. 오, 식혜 진짜 맛있다. 예, 엄청 맛있네요.
네, 식혜 엄청나게 맛있고요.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더 소스 몰이라는 곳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만든 이제 몰인데, 여기 이제 펠리카나 한국 치킨이죠. 이렇게 한국 치킨도 있고, 여기 한국 치킨 무지하게 맛있대요. 예, 어쨌든 예, 여기 한참 돌아다니다가 어쨌든 저희가 먹은 곳은 바로 예, 저기 뒤에는 이제 한상에 가서 이제 저녁을 먹었는데, 예, 그렇고요. 예, 어쨌든 여기 펠리카나도 있고, 예, 그리고 저기 위에는 이제 씨지비도 있습니다. 씨지비도 있고, 예, 그리고 애들이 여기 계단 있는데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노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신나게 놀고 있고요. 예, 신나게 놀고 있고요. 이 안에는 여기서 이제 무대에서 지금 네, 춤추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씨지비가 있죠. 예, 씨지비 영화관 계속 닫아져 있고요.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저희가 음식 저기 한상에서 먹기 전에 여기에 마포 갈매기라고, 예, 마가리 있죠. 예, 여기 오려고 그랬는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갔어요. 예, 못 갔고요. 예, 여기는 이제 삼 층이고요. 굉장히 여기 몰이 엄청나게 큽니다. 엘에이, 어, 엘에이는 아니고 이제 부에나팍에 있는 더 소스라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만든, 예, 한국 몰이에요. 예, 무지하게 잘 만들어 놨고요. 이 안에 여기 있고요. 예, 저희는 이거 한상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